2020년 12월 콜롬비아의 한 농장을 거닐던 여성은 깜짝 놀라 황급히 핸드폰을 꺼내 유튜브 각을 잡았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본 것일까요? 그건 바로 길가에 있던 나무 기둥이 갑자기 커다란 입을 쩍 벌리며 눈을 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작나무 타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정체는 사실 놀라운 위장술로 나무인 척하고 앉아있던 새였다고 합니다. 눈을 감고 몸은 꼿꼿이 세우고 고개를 든 채 가만히 있으면 나무와 비슷한 무늬와 빛깔을 지닌 깃털 때문에 나무와 구분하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거기에 커다란 눈과 마치 인형극에 사용하는 손인형의 입처럼 과도하게 짝 벌어지는 부리 때문에 새라는 정체를 깨닫고 나서도 그 모습이 기괴해 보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독특한 생김새 때문에 유령새라는 뜻의 고스트 버드 혹은 만화새라는 뜻의 cartoon bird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새라는 소리까지 듣는 이 새의 이름은 바로 포투입니다. 중앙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에 주로 서식하는 이 새는 보통 몸 길이가 48에서 60cm이며 몸무게는 360에서 650g까지 나간다고 합니다. 큰 눈 때문에 얼핏 올빼미와 비슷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올빼미와는 별 관계가 없으며 우리나라에서는 쏙독새라고 불리는 새의 친척이라고 해요. 그리고 포투의 눈을 보면 올빼미처럼 눈이 큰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새 역시 올빼미처럼 야행성이라 밤에 주로 활동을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하기 위해 동공의 크기, 빛의 세기가 조금만 바뀌어도 시시각각 큰 폭으로 변해서 양쪽 동공의 크기가 눈에 띄게 차이나는 순간을 어렵지 않게 포착할 수 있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눈동자가 노란색인 녀석들은 검은 동공이 쉽게 구분되다 보니 얼핏 보면 정신줄을 놓은 만화 캐릭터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눈 전체가 검은색인 이 녀석들은 입을 한껏 벌렸다 닫았다 하는 모습을 보면 마치 악령에 쓰인 생명체를 보는 것 같아 고스트 버드라는 별명이 이해가 되는데요. 하지만 고스트 버드라는 별명이 붙은 것은 단순히 생김새 때문만은 아니라고 합니다. 바로 뛰어난 위장술과 울음소리 덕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낮에는 보통 나무에 앉아 위장한 채 잘 움직이지 않다 보니 사람들이 이 새를 발견하는 것조차 쉽지 않다고 해요. 그리고 종마다 울음소리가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조금은 기묘하게 들리는 휘파람 같은 소리를 내거나 어떤 종은 사람의 비명소리처럼 들리는 울음소리를 내기도 하다 보니 밤에 숲에서 들려오는 기괴한 소리를 따라가도 정체조차 알지 못해 고스트 버드라는 별명이 붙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장술의 달인이라고 할 수 있는 포투는 먹이를 잡을 때에도 위장술을 적극 활용하는데 눈까지 감은 채 나뭇가지인 척하다가 멋모르고 주변에서 다가온 곤충이나 작은 새를 엄청난 속도로 낚아채 사냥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냥하는 모습을 자세히 보면 눈을 감고 사냥하는 걸 볼 수 있는데 뭐야? 한석봉이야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놀랍게도 포투는 눈을 감은 상태에서도 주변의 물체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디테일한 생김새나 색깔 같은 것을 식별하는 것은 아니지만 마치 거실 소파에 눈을 감고 계신 아버지가 채널을 돌리려 하면 아빠 안 잔다 라고 시전하는 것처럼 포투 또한 뭔가가 다가오거나 근처에서 움직이는 것은 백발백중 알아챌 수 있다고 하네요.
포투는 기괴한 생김새와는 다르게 의외로 로맨티스트라고 할 수 있는 게 처음 인연을 맺은 암수 한 쌍이 평생을 같이 살아간다고 합니다. 새끼 또한 둥지가 아닌 오목하게 잘리거나 파여있는 그루터기에 알을 하나만 낳아 30일에서 35일간 애지중지 키운다고 하는데, 이렇게 부화한 새끼는 부모가 몸 아래에 숨겨 보살피는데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정도의 크기가 되면 새끼 또한 부모 옆에서 위장술을 펼친다고 합니다. 오늘은 나무 요정이라고 해도 믿을 법한 생김새를 갖고 있는 신기한 새 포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코코보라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